랑카위의 상징, 이글 스퀘어. 하지만 여행자만 아는 충격적인 진실이 있습니다. 대부분이 놓치는 진짜 매력. 지금부터 그 비밀들을 공개합니다. 첫 번째 비밀은 바로 시간입니다. 대부분 낮에만 방문하지만 진짜 매직은 해 뜰 때와 질 때 나타납니다. 황금빛으로 물드는 조각상과 바다, 이 마법 같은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. 사람들이 놓치는 바로 그 장면입니다. 두 번째 비밀은 숨겨진 공간입니다. 조각상 뒤편으로 걸어가 보세요. 북적임을 벗어나 조용한 전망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저 멀리 안다만해와 랑카위의 스카이라인까지 한눈에 들어오는 완벽한 뷰죠. 마지막으로 현지의 맛과 멋을 즐겨보세요. 광장 주변 노점의 코코넛 아이스크림은 꼭 맛보시고 작은 기념품 가게에서 숨은 보물을 찾아보세요. 다음에 랑카위에 오면 사진만 찍고 떠나지 말고 잠시 머물며 이글 스퀘어의 진짜 마법을 느껴보세요. 더 많은 여행 비밀을 원한다면 팔로우 잊지 마세요.